주전전야 고민 고민하지 마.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땡땡 같습니다. 자, 대성하이텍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시장에서 포송이 조금 들리고 있는데, 예, 괜찮습니다. 포송은 오히려 더 좋은 기업을 담는 그런 어떤 전략이 되겠죠. 그래서 정밀부품 기업 대성하이텍이 독일 등 12개국 57개 글로벌 사업기계 제조사에 8천여 개의 정밀기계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희망 공모 밴드에 대한 부분 9,000원에서 공모가를 확정했다. 그래서 수요 예측의 참여 기간이 1,678개로 기간 경쟁률이 1935대 1을 기록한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 대상 공모 청약에도 청약 경쟁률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 그래서 흥행에 성공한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된 부분이 되겠죠. 예, 그래서 흥행에 성공하면서 정말 어떤 센세이션 보일 수 있는, 그래서 자, 개인들이 이렇게 잡아주고 있고, 기관들, 외국인들이 잡아준, 기타 법인에서도 잘 잡아준 이런 어떤 모습에서 다시 한번 또 엄청난 모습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윗꼬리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양선에 대한 부분 눌려졌지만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바닥선에서 굉장히 어떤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예, 그래서 정밀부품 뭐 이런 거 좋잖아 보면들아. 그렇게 해서 자, 보면 대구에 좋은 기업들이 많네 보면 그런 부분에서 자, 보면 1819억 원, 그렇게 해서 최우각형이 48.97, 송현 인베스트먼트가 5.95, 그 다음 대성하이텍이 3.50이 됩니다. 근데 요즘에 저의 어떤 일생, 정말 어떤 많은 시간 동안 저는 좀 예전에 그 농구에 한번 미쳐봤거든요. 농구에 한번 미쳐봤고, 그러다가 좀 주식에 한번 미쳐봤고, 낚시는 잠깐 미치려다가 안 미쳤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주식, 그런 거, 주식에 미쳐봤고, 그런 부분. 주식은 재밌죠, 뭐. 근데 자연에 좀 미쳐보려고. 근데 시간이 없네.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자, 7,980억, 그 다음에 아니죠, 798억 원. 근데 7천억 넘는 때도 올 수도 있지. 그래서 719억, 1126억 원, 1310억 가량, 259억 원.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센세이션이 굉장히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 나와줄 수 있죠. 그래서 기대범위 내에서 이렇게 좀 잡아준 이런 부분이 되겠고. 오늘 왜 이렇게 분위기가 왜 이래 보면, 예, 그래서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보면 지수가 좀 너무 떨어지네요. 예, 뭐 걱정 없고요. 걱정 없고 뭐 보면 뭐 자이언트 스텝, 뭐 그놈의 자이언트 스텝은 지겨 죽겠네 보면, 금리 인상, 뭐 금리 인상 뭐 기존에 뭐 한다는 거 아니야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요, 폴 크루그먼 연준 인플레이션 통제 가능, 금리 인상 점진적으로 뭐 한다는 이런 부분. 그래서 연준이 인플레이션 통제 가능에 대한 부분, 그래서 금리 인상을 점진적으로 하겠다. 그래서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이 교수가 연준에 있어서 경제를 망치거나 실업률을 치솟게 하지 않으면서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이번 여름 인플레이션이 40년 만에 최고치로 상승했음에도 중기 인플레이션 기대는 급증하지 않았던 이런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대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실업률이 정상 수준을 넘어서는 시기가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예, 그래서 휘발유와 세계 식품 가격이 하락하고 공장 주문도 감소하는 이런 어떤 부분에서 보면 경제지표의 볼커 방식의 대응 대신 노동시장을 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부분도 얘기해주고 있는데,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좋아지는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양선에서 굉장히 눌려줬던 이런 부분이 되는데, 요 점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좀 많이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슈팅 랠리가 또 강하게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또 나올 수도 있지 보면. 그렇게 해서 아니 분위기 좋을 때 이게 촥 이게 돼야 되는데 보면, 그래서 자 보피청이 얘기했던 부분, 자 결혼 상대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지성이나 유머가 아닙니다. 자, 아닙니다. 눈이 높지 않은 사람을 찾으세요. 뭐 이런 부분. 아, 그렇죠. 눈을 낮추고, 또 법률 스님은 또 그런 얘기를 했죠. 결혼하면 내 절반은 그대 것이라고 생각해라. 뭐 그런 비슷한 얘기. 그런데 결혼하면 뭐 이렇게 절반은 양보할 생각해라. 아니면 가장 이상적인 건 하여튼 100% 그냥 다 <laughs> 나는 그냥 다 말을 듣는다고 생각해라. 그게 이상적인 결혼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눈을 또 좀 낮추라는 그런 어떤 얘기도 또 들을 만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되겠죠. 예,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요런 어떤 부분, 드레만 형이 얘기했던 부분, 자, 요 부분을 보면요. 자, 위험을 폭넓게 분산하라. 어느 종목군의 주가가 더 떨어질 수 없을 만큼 폭락할 것 같다도 그 중에 지뢰가 숨어 있지 말라는 법은 없다. 그러니까 좀, 예, 버핏정이 막 집중 투자하는데 그거는 그래요. 그냥 저는 뭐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좀 분산하는 게 낫는 것 같아요. 이게 예, 주식시장에 상처받으면 너무 크잖아. 상장 폐지 한번 당해보니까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 <laughs> 그래서 분산하는 게 낫습니다. 보면 그런 부분. 그래서 분산하는 게 또 낫고, 자기가 공부가 좀 잘 안 돼 있으면 이렇게 좀 많이 종목을 좀 분산하는 게 오히려 더 좀 좋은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하단에 대한 부분과, 자, 일봉에서 윗선과 밑선에서 브레이크, 이런 어떤 하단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수급에 대한 부분이 들어오는 이런 부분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에 대한 어떤 변동성이 다소 좀 커지는 그런 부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역전이 좀 많이 나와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또 강하게 올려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